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오늘 뽑을 거는 솔직히 뽑힐지 안 뽑힐진 모르겠어요. 인형을 새로 넣으셔갖고 한번 해보는 건데, 자, 이쪽은 지금 이제 이달 말에, 말, 이달 말이죠. 핼러윈데이가 있는데 그거를 겨냥해서 만든 가오나시. 지난번에 큰 거는 제가 한번 보여드렸는데 작은 게 이제 그 분홍색하고 흰색 들어왔고, 그 다음에 요거 빨간 후드티라고 해야 되나? 요거 입은 거 엽기토끼 마시마로 들어왔고, 이쪽 오른쪽에는 피카츄가 잔뜩 들어왔는데 이쪽은 잘 안 잡혀서 제가 하기가 싫어요. 여기도 어떨지 모르겠어요. 가오나시 요새 저 밑에 모래 때문에 잘 못 잡아가지고 그냥 새로 들어왔으니까 오천 원 넣어보고 테스트 그냥 없이 일단 뭐 저기 마시마로부터 오천, 오천 원에 이십 회고요.
오케이.
아!
아,
음,
저렇게 잘 잡았는데도, 씨.
이거 전에 있던 가오나시보다 더 얇아가지고 이거 봐.
아우, 빠지네.
에이, 얘는 안되겠다. 어우, 너무 흔들거리는데? 이야, 이거, 씨. 집게가 그래, 이래서 최대한 밑으로 안 내려가는 게 좋아요. 올라오면서 이게 흔들림이 너무 많이 생기거든요. <clears throat> 오케이, 잘 물었다. 아, 과연, 아, 이 앞에서 놓네. 내가 여덟 판이나 했나 벌써?
벌써 금방 있네.
열두 판밖에 안 남았는데?
어,
허허, 참.
어,
아, 아, 이 앞에서 무조건 놓네. 이 도라에몽 팔에 잘 끼워주면, 아, 뭐에 박혀있는 거냐? 어우,
바로 오다 떨어져.
아, 이제 이것도 또 쉬어야 되나? <laughs> 껴! 오케이, 꼈다. 그렇죠. 팔에 끼면은, 오케이. 얘는 못 들을 것 같아요. 와, 이거 흘리기 바쁘다. 씨. 사 회 남았고요. 여긴 계속 놀 거 아니야.
음.
오, 잡았다.
오?
아, 이게 머리 어떻게 잘 끼면은, 허허.
어, 일 번 좋다. 이건 제대로만 딱 들어가면. 오케이. 좀만, 이쪽 안으로.
안으로.
예, 오케이. 됐다.
아, 좋아요.
오케이. 할.
거의 마지막 같은데.
이거 하얀 건 안 나오나?
일단 저는 끝났고요.
음.
뭐 요거까지만 해야 될 것 같은데. 날씨가 추워져갖고 낮에 출근할 때는 좀 가볍게 입고 나오고, 차에 좀 초겨울에 입을 만한 점퍼를 하나 갖고 오는데, 지금 옷을 보시고 <clears throat> 뭐 겨울에 촬영한 게 아닌가 싶으시겠지만 지금은 시월입니다. 네 마리 뽑았어?
음,
어, 그러고 보니까 여기 다시 형광등 생겼, 생겼네?
음, 그네.
밝아졌잖아요.
음.
이렇게 네 개, 오천 원에 네 개. 뭐, 손해는 아니네. 괜찮네요. 나쁘지 않네요.
음.
정품 맞고요. 이 마시마로 인형은 여기서 많이 나오더라고. 꿈나라 인형. 도라에몽도 정품 맞고요. 홀로그램 있죠. 대원. 아, 이거는 하고 싶은데 못 뽑겠어. 가오나시는 안 될 것 같아요. 계속 흘려요. 무게가 있기 때문에 집게 사이즈에 맞지도 않고. 하실 거예요, 저거 흰색?
어느 거요?
이거 해보세요.
응, 두 개.
그냥 마저 촬영하게.
응.
너무 짧아서.
이건 안 어울리고. 이건 좀 큰 거라.
커도 못 잡더라고.
그러게, 아. 이건 웬만하면 안 하려고 그러네. 기계가. 어우, 되게 무겁네.
예전에 그 타입이 아니에요. 지금 약간 집게가 아구를 좀 벌리고 있잖아요. 예전엔 가오나시 그래도 좀 잡았거든. 근데 오, 잘 잡았다. 좋아. 아, 아, 이 마시마로는 이렇게 뒤로 좀 뒤집혔을 때 약간 목덜미 쪽하고 그쪽을 이렇게 감싸 쥐듯이 잡는 게.
아, 이건 좋다. 음,
근데 여러분들 이거는 뭐 인형 세팅에 따라 다르기 때문에 뭐라고 단정 지을 수가 없어요. 어떻게 해야 딱 어떻게 잡아야 나온다라는 게 의미가 없는 게, 기본적으로 집게만 잘 들어가면 들어는 주는데 오다가 이제 미리 세팅한 어느 구간에서 이제 집게를 벌리죠.
음. 야, 금방 들어가네.
예, 놓치게 되기 때문에 그래서 어떻게 잡아야 된다는 그런 공략법이 없어요. 그냥 무조건 계속 잘 잡으세요. 잘.
잘만.
음, 그런 방법밖에 없어요. 그러다 이제 랜덤으로 한 번씩 이렇게 터지거나 그럴 수 있으니까 그런 식으로 잡는 방법밖에 없어요.
응, 맞아.
뭐 공략을 물어보시는데 제가 뭐 답을 뭐 나만 진짜 뽑자고 안 알려드리는 게 아니고, 그거는 사장님들의 성향에, 오케이 나왔다.
어우, 편한 잡기가.
사장님들의 성향에 따라서 다 다르기 때문에
어우, 너무,
이쪽은 너무 붙어있죠, 그죠?
음, 아,
<laughs> 이거는 고민할 새가 없어.
음,
시간초가 십오 초밖에 없어가지고,
어우, 무겁다.
어, 이거 최대한 밑으로 안 내려가게 잡는 것도 괜찮아요.
음,
끈을 길게 빼갖고 가면 나중에 들고 올라올 때 끈의 흔들림이 크기 때문에 흔들리다 그냥 인형 떨궈버리거든.
힘 괜찮아요?
그냥, 그냥, 아니 뭐 가오나시 잡긴 힘들어요.
음, 어려워.
집게가 아구가 좀 벌리고 있죠.
오, 많이 터지셨네.
아, 요것도 해달라고 그러실 것 같은데. <laughs> 이거는 천 원만 해볼까?
음,
네, 지난번에 안 된다라는 걸 보여드리려고 했던 건데 그 중에 한 번이 나와가지고, 아, 보자. 그냥 딱 그 세팅 들어왔으니까 이거 어떻게 잡아, 이 조그만 집게로.
어우, 또 머리 쪽 놀이하는 거 보네. 머리 쪽이.
생각보다 피카츄가 크네. 집게에 비해서.
뒤집어라.
우와.
아,
아, 이거 뭐, 조금씩 갖고 오는 스타일인데.
그렇게라도 오면 다행이죠.
응,
아, 이렇게.
오케이.
오, 어,
아, 이러면 안 되는데. <laughs> 안 된다는 걸 보여드리려고 하는데 왜 나오는 거야.
아, 뭔들.
판타지 나라.
얘는 몸을 노리면은 어차피 집게가 감싸지질 못해요.
음.
인형이 너무 커서. 아!
어.
끝났나? 그냥 하나 먹고 말지 뭐.
음. 이것도
어, 운이 좋았지.
아우, 눈, 눈.
얘가 이만한데 피카츄가 이만하다니까.
음.
이게 끌고 오는 타입이 아니잖아, 근데. 그러니까 이 사이즈 피카츄는 좀 아까 제가 잡은 것처럼 집게를 그 머리하고 귀 있는 쪽 해서 들어서 이제 좀씩 끌고 오든지 뒤집든지 뭐 하여튼 앞이 이제 다 차 있으니까 그런 방법을 쓰면 될 것 같아요.
음. 그쪽 방향.
이게 뭐 저기서 끌고 올 수 있는 타입이 아닌 것 같아요. 너무 인형이 커갖고 그냥 오다가 그냥 버릴 거예요. 아, 요거는 여기까지 할게요.
음.